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 주식 십육 년차 전업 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 자, 오늘 지어소프트 보시면요, 오늘 최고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작년 유월, 칠월 뭐 오 개월, 육 개월치 물려있는 이 매물들 본전까지 전부 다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지어소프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앞으로의 지금 자리에서 시나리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하락이 나와준다, 조정 구간에 들어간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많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시나리오 딱 몇 가지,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가가 횡보를 하느냐, 상승을 하느냐, 하락이 나오느냐. 자, 여러분들 뒤로 가는 주식 보신 적 있나요? 뒤로 이렇게 가는 주식, 이런 주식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시나리오, 시나리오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세요. 믿고 따라오시면 십육 년 경력의 실전 주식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오픈해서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영양가 있는 정보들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믿는 사람들만 어떻게 한다? 돈을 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채널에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당장 월요일부터 급등 나오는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일월 십삼일 금요일 급등주 비덴트를 문자로 보내드렸죠. 자, 문자 내용 같이 보시면요, 단타 이렇게 보내면 될까요? 지인 추천으로 보내봅니다. 잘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여덟 시 오십이 분 장 시작 전에 시초가에 매수해 보시라고 종목명 비덴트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잡아서 무료로 종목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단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하셔서 돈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금일 수익률 보게 되시면 종목명 비덴트 금일 평균 매수가가 얼마예요? 사천삼백구십 원. 자, 비덴트 차트 보시면요, 오늘 캔들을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금일 비덴트 시가가 얼마다? 사천삼백구십 원 동일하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포함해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는 영상들, 종목 분석하고 대응 시나리오 영상들을 꾸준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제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을 보시면요, 제가 인증 영상 링크들을 이렇게 남겨놓고 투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새해 선물로 드렸던 경남제약이 추천드리자마자 상한가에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밑으로는 서플러스글로벌 마찬가지로 추천드리고 삼십이 퍼센트까지 상승, 공구우먼 이십사 퍼센트, 휴마시스도 이십사 퍼센트, 크리스 에프엔씨도 삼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수익이 나 있어요. 이와 같이 요즘 증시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수익을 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셔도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확실하고 안전한 급등 종목 한 종목을 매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들을 공유해 드리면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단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루 단발성으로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문자 보시면요. 일월 십삼일 금요일 여러분들에게 비덴트를 보내드렸죠. 일월 십이일 목요일에는 제이에스티나 일월 십일일 수요일에는 웹스를, 그리고 일월 십일 화요일에는 메디프론, 일월 구일 월요일에는 줌인터넷 보내드렸고요. 일월 육일 금요일에는 캐리소프트, 일월 오일 목요일에는 브이씨, 일월 사일 수요일에는 옵티코어, 일월 삼일 화요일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월 이일 월요일에는 진시스템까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는 종목으로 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오 퍼센트 수익까지는 크게 어렵지가 않으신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종목을 문자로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자 내용 그대로 종목명 검색하시고 이 종목을 시장가로 매수 주문을 걸어두시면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고 편하게 여러분들 본업을 하시면 되세요. 자, 본업을 하고 계시다 보면 이제 매도가 되었다라고 알림 문자나 알림 카톡이 오실 텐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편한 매매 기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오 퍼센트라고 해서 적은 수익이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주식 한 달 거래일이 평균적으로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오 퍼센트씩 이십 일만 매일 챙겨가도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의 수익이세요. 자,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이천만 원에 두 배라는 수익이 나오시는 거죠. 진짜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보시면요, 대표님 만나 뵙고 회사를 때려칠까 합니다. 나이 오십에 월급이 삼백인데 잘 이끌어 주셔서 하루 수익률이 삼백이 넘습니다. 이제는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권으로 막막한 노후 인생 대표님 덕에 꽃이 핀 것 같아요 라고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이분은요 연세가 오십이신데 월급이 삼백이래요. 근데 주식으로 하루에 삼백 이상 이렇게 벌어가면 저 같아도 일할 맛 안 나요. 그쵸? 하지만 제가 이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선생님, 어, 고정벌이는 있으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이분 다독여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리고 또 옆에 문자 내용 보시면요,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는 인증샷을 보내주시면서 진짜로 주식하면서 계좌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은 처음 찍어봅니다. 자, 지금 원금의 구십 퍼센트는 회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감사 인증, 어, 계좌 인증 문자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자, 그리고 또 십이월 최근에는 저를 만나기 전에는 일주일 동안, 이 베테랑이를 만나기 전에는 일주일 동안 마이너스 오십에서 육십만 원은 기본이었는데 저를 만나고부터, 대표님 만나고부터 본전까지 삼백만 원 남으셨다고 이렇게 기쁜 소식까지 알려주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자, 여러분들도 제 매매 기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하루에 월급 벌어가실 수 있으시고 계좌에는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 찍을 수 있으세요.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당장 돈 들어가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아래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 이제부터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돈을 쓸어 가시는 거예요. 주식 혼자 하면 어렵고 저와 같이 하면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분들처럼 수익 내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딸랑 종목만 받아가지 마시고요. 제 채널에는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지어소프트 바로 보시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오아시스가 상장에 돌입, 돌입한다라는 소식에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소매, 유통, 물류, 광고 등등 다양한 테마에 엮여 있기도 한 이 지어소프트 거래량을 먼저 우리가 보자면 하락 구간, 자, 차트를 전체적인 그림으로 놓고 보자면 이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오늘 전일 대비 육백칠십 퍼센트 이렇게 터졌어요. 근데 또 다시 확대해서 전일 거래량을 이렇게 보시면요, 여러분들 천이백팔십팔 퍼센트, 전일 대비 지금 육백칠십 퍼센트가 터졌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리, 지금 현재 자리나 이따 오후에 상한가를 만들어주는, 마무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격적으로 한번 다가가 보자면 일 차 단기 저항 자리 먼저 만 이천칠백 원. 자, 위에 딱 보시면 장기 이동평균선 하나 지나가고 있죠. 모든 이평선은 저항 또는 지지가 된다. 참고하시고 만 칠천, 아, 만 이천칠백 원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 저항 자리 얼마를 보고 있냐? 만 삼천이백 원. 어, 만 삼천이백 원. 이 자리를 보고 있는데, 자, 만 이천칠백 원과 만 삼천이백 원 단기 저항 자리를 지금 자리에서 쉽게 돌파해주고 이 자리 지지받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우리가 얼마까지 바라볼 수 있느냐? 그렇게 된다면 만 사천사백 원 언저리까지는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지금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도 한번 알아보자면 지금 자리에서 강한 매물 저항으로 인해서 조정에 바로 들어가게 된다 라고 한다면 지금 오늘 시가 이렇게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요. 오늘 시가가 십팔 퍼센트, 시가 갭을 이렇게나 높게 띄워놨기 때문에 갭을 메꾸러 내려올 가능성, 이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놔야 된다. 메꾸러 내려오게 되더라도 얼마? 만원 라인은 최대한 지켜주는 게 가장 좋고요. 이 만원 라인마저 깨고 밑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검정선 오 일 이동평균선까지는 지켜주는 그림이 가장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하락이 나올 땐 만원을 지켜야 되고 이탈 시에는 오 일 이동평균선을 지켜줘라. 자, 오 일 이동평균선의 가격을 안 알려드리는 이유는요. 이동하는 평균선이에요. 이동하는 평균. 여러분들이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점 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어소프트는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신고가 영역 이후에 계단식 하락으로 지금 흘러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하락이 멈추고 일, 이, 삼, 사, 오 다섯 달 연속으로 저가 라인을 지켜주면서 같은 가격 라인을 지켜주면서 하락이 멈췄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자, 이 분홍선 딱 보시면요, 다섯 달의 평균선 오월평선 위로 이번 달에 캔들을 딱 올려주면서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주식 경험상 이렇게 이 종목을 바라본다면 추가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조정 구간, 이 구간에서 힘을 주지 못하고 전저점까지 얼마예요? 자, 최저 팔천삼백이십 원까지 이탈하러 내려온다면 한 달이나 뭐 두 달 뒤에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알려드린 가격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제가 알려드린 가격 시나리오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예상 매매 시나리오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레포트 자료이고요. 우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고요. 이 안에는요, 비공개 자료도 들어있고요. 다섯 개 메이저 증권사 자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제가 지금껏 알려드린 예상 매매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 자료는요, 보내드린 자료는 오늘 내용 기준으로 새롭게 업데이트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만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여러분들 간단하게 저만 알아보면 되니까 지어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제 소개를 드려보자면 저는요, 십육 년 경력의 전업 트레이더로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 없어요. 재료 없어요. 정보도 없어요. 자, 요즘 스마트 시대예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지어소프트 검색하시면 뉴스, 정보, 재료 십 분 안에 다 찾아볼 수 있어요. 이런 누구나 아는 정보들로 여러분들의 종목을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저만의 기법, 십육 년 경력의 노하우로 차트 분석해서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가격적으로 다가가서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고 계좌를 불려드리고도 있어요. 그만큼 제가 차트 분석 자부하고 있으니까 오늘 지어소프트 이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어떤 영상이 되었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메이저 증권가 찌라시 정보와 그 밖의 정보들을 정보 공유방 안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단타와 스윙으로 매수해서 당장에 상승 나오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해보세요. 정보 공유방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요즘 스팸 광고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간단하게 삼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런 유튜브 주식 방송 이런 것도 없었고 누구한테 도와달라 이런 말도 못했습니다. 서점에 가서 책을 사서 공부를 해도 책 안에는 이 캔들만 주구장창 나오고, 그러다가 우연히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하나 문구가 적혀 있더라고요. 철학이 없는 투자자는 독배를 마시는 것과 같다. 자, 저는 이 문장 하나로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주식 하나 정도는 만들어서 실전 주식 마스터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진짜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카톡방으로 참여하셔서 저와 같이 계좌를 한번 빨갛게 만들어 보세요. 아시겠죠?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에는 좋아요, 영상 하단에는 여러분들 사랑이 담긴 댓글 아무 말씀이나 달아주시면 제가 더 좋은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겠다라고 이렇게 약속드리면서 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